아, 이거 이쯤인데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여기 사시는 거예요?
아, 제 집이에요. 네.
아,
새로 임대했는데 괜찮아요. 뭐 아늑하고.
찾는데 이게 10분 걸렸어요. 이게 너무 깊어가지고 산속에.
아, 그쵸. 일단은 제가 밥을 안 먹었는데, 예, 근데 제가 지갑을 안 들고 왔거든요.
아, 밥 안 드셨어요? 아, 그래요? 아, 뭐 일단 가시죠, 저녁 때니까.
사주실 거예요?
아, 예, 뭐 돈이 없으시다니까.
진짜요?
가,
아, 그럼 갈까요? 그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있는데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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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뭐야, 이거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지갑을 안 들고 오셨다며요.
아니, 지갑이 아니라 이거 수첩이잖아요.
진구씨. 아, 수첩에, 아, 비상금 같은 거예요?
아이, 수첩에 누구나 다 비상금 좀 뭐 몇만 원씩 들고 다니고 그런 거지. 아, 아무튼 일단 가요. 제가 사드릴게요, 뭐.
아, 진짜요?
예, 예, 예.
아니, 진구씨.
네.
아까 돈 많으시다면서요?
아, 네, 돈 많죠? 돈 많이 요새 벌어가지고요. 제가 지금 현차 이게 전재산이 아니라 차에 더 있어요.
예. 아, 차가.
차, 그, 아! 아, 근데,
아, 이거예요?
아, 네, 제 차예요.
네.
네.
아니, 차에 돈을 넣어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?
아, 네, 지금 차키가, 오늘,
아, 그거죠? 아, 카드 사용을 안 하시는구나, 진구씨가.
아, 네, 이거, 맞아요, 이거.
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문이 안 열리네? 고장났나?
예, 열쇠 아니에요, 진구씨?
아니에요, 요즘 시대가 2023년인데. 아, 가요, 빨리.
아, 네.
아, 진짜.
진구씨, 얼마 남았어요? 아, 지금 다리가 많이 아파가지고.
아, 한 10보 더 가면은 이제 나와요.
아, 10보요? 아, 그럼 바로 앞이네요?
네네. 네, 바로 앞이에요.
아, 근데 진구씨 아직 안 보이는데, 음식점이?
자, 여기입니다.
아, 뭐예요, 진구씨. 밥 먹으러 간다면서요.
아니, 사람이 꼭 뭐, 쌀, 콩나물, 뭐 그런 거 먹어야 밥이에요?
아니, 이거 과자 파는 데잖아요, 진구씨.
밥이에요. 아니, 과자라니.
예, 세계 과자라고 써있잖아요, 진구씨. 저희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?
이것도 제 생계예요. 아, 일단 들어가요.
아, 씨. 진구씨, 아, 먹을 게 많네요, 되게, 여기.
아, 예, 여기 뭐, 무한리필이에요? 뭐예요, 이거?
시원하고.
아, 저, 다 먹을 거 담아도 되죠, 좀.
아, 네, 담으세요? 담아봐요. 어차피 뭐 여기 싸니까.
아, 맛있는 거 되게 많네. 아, 지금 잘 먹을게요, 오늘.
아, 네, 바구니.
아, 왜, 뭐, 상관없잖아요. 뭐. 제가 먹을 건데.
아, 네, 뭐, 담아보세요. 아, 잠시만요, 혁진 씨. 잠시만요.
아니,
아니, 너무 많이 담으신 것 같은데.
아니, 같이 드실 거 아니에요?
아,
제가 안 드시면 같이 먹어야죠.
뭐, 야, 근데 담아보세요, 일단은 뭐.
젤리도 있네. 이거는 4개만 담죠?
아니, 네 개나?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왜요? 아, 저 여동생 줄 건데.
여동생.
아, 돈 많으시다면서요.
담으세요. 네, 담아보세요. 더 담으세요. 더 담으시라고요. 더 담아보라고요. 더 담으세요. 더 담으시라고.
진구 씨, 좀 화나신 거 아니죠?
아이, 뭔 소리예요. 아이, 뭐.
저 이거 사도 돼요, 그러면? 맛있네요.
네.
저, 진구 씨?
네? 네?
아니, 표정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데, 무슨 일 있으세요?
실은 이거 첫 개예요, 이거.
아, 오늘 식사를 안 하신 거예요?
아, 네, 뭐, 아니, 돈이 없어서 안 한 게 아니라, 그냥, 뭐, 아침에, 뭐, 아까 말한 것처럼 재테크 하거나, 뭐, 운동도 하고, 요새 축구도 많이 하고요.
아, 정말요?
네, 보세요. 아까 축구한다고 말했잖아요.
뭐,
그냥,
진구 씨, 하루에 운동은 몇 시간 정도 하시는 거예요?
네. 제가 세보질 않았는데, 대략 8시간? 제가, 네, 축구 선수 되는 게 꿈이기도 하고, 요새.
8시간이요? 아, 8시간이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거의 저녁까지 될 시간 아닌가요?
그렇죠?
아, 그러면은 그 일하는 시간 제외하면은 거의 축구만 하시는 거네요.
축구는 제 인생이라 할 수 있죠.
아, 그럼 뭐 하나만 잘하시는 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아, 보여드릴 수 있는데, 저 좀 이것 좀 마저 먹고.
아, 네. 아, 좀 이따 다시 촬영하죠.
네.
네.
아!
어!
어!
아,
떨어질 거잖아요. <coughs> 떨어진 거잖아요.
아, 아, 그, 아, 그,
자, 아까 개인기 보여드린다 했죠. 지금 보여드릴게요. 네.
오. 아, 스트레칭 하시는 거예요?
네, 이거 몸을 확실히 안 풀어주면은
어,
아까 산 거.
어.
자, 뭐 저 빨리 보여드리고 싶고 그러니까
아, 도대체 근데 어떤 기술을 보여주시는 거예요?
제가 축구하는 사람들이 진짜 굉장히 어렵다는 수비수를 제낄 때 쓰는 그 세포라고 이제 있는데 기술이.
아, 세포요?
네, 세포라고.
아, 진구님이 평소에 많이 쓰시는 기술인가요?
네, 세포요.
아, 저도 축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세포라는 이름 처음 들어보네요, 되게.
네, 네. 아니요, 세포 맞아요. 이렇게 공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해서 수비수를 제끼는 기술이라고 세포라고 있는데 축구를 잘 모르시나 보네.
네. 아, 네.
네.
이런 신발 살 수 있을 정도로 저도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.
아, 뭐 저한테 인생 강의 받으실래요? 한 달에 뭐,
아, 강의도 하시나요, 요즘?
네, 한 달에 10만 원 정도면 누구나 들을 수 있고 여자면 50% 할인 되고요.
뭐라고요?
일단 보여드릴게요.
아, 네. 오, 어, 아, 잠깐만요. 잠깐. 아, 그, 네, 실수하신 건 알겠는데, 아, 다치실 것 같아가지고, 그만.
실수한 게 아니라 이것도 수비수를 제끼기 위한 페이크예요, 페이크. 자, 저 더 보여드릴게요.
아, 지금 괜찮아. 아,
아, 저 보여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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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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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구 씨. 잠깐, 진구 씨, 잠깐 얘기 좀 하죠, 저랑.
진구씨,
네.
이제 얘기해 주세요.
아, 네. 제가 최근 아니고 좀 전에도 많이 유튜브 영상을 안 올렸는데,
네.
아, 제가 절대 시청자들의 기대를 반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, 저도 최근에 좀 안 좋은 일도 많이 있었고, 그래서,
안 좋은 일이요?
예.
진구씨 아까 표정도 되게 안 좋아 보이고 제가 너무 눈치 없게 좀 질문을 했던 것도 아닌가.
뭐 이제 지나갔으니까, 네. 지금 솔직하게 말하고 싶은데, 뭐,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요.
네.
앞으로도 유튜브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. 혹시 그 계획하고 있는 컨텐츠 같은 것도 있나요?
기획하고 있는 거는, 예, 없다라고는 할 순 없죠.
아, 정말요? 준비하고 있으신 게 있으신 건가요, 그러면?
있습니다. 여기서 자세하게는 잘 말은 못하겠지만, 예, 구독을 하시면은 앞으로 더 많은 영상을 도사강진구 채널에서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
네. 네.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한마디.
네. 도사강진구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
뾰로롱.